여기서 이제 지금 벌써부터 나오는 얘기가 아까 이제 교수님 지적해 주신 것처럼 워낙에 대선에 대해 가지고 국민의힘 비관론이 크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이제 친윤들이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예.
근데 권영세 같은 경우는 사퇴를 했는데 권성동은 지금 계속해가지고 있고 또 열심히 지금 이제 또 김문수 후보를 막 이렇게 지지하는 듯한 얘기 하더라고요.
예.
이게 왜 그런 겁니까, 권성동은?
권성동은 그쪽하고 이제 타협을 좀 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당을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당의 중심이 사라진 거잖아요.
네네.
친윤의 중심이 이제 사라져 버린 거고, 그 다음에 뭐 김문수 같은 경우에도 선거를 치르려면은 사실은 국힘 내에서도 자기들이 소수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주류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거고, 모종의 이제 타협을 하는 거죠, 그걸. 모종의 타협을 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뭐 권영세가 자기가 사퇴했으니까 사퇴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네네.
근데 권성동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권영세가 빈 자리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니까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거기서 또 김문수를 찍은 표의 절반은 이제 김문수 때문에 찍은 거죠.
네.
왜냐면 이분들은 뭐 그냥 계속 뭐 계엄 잘했또 뭐 계엄은 계몽령이었다는 등 뭐 이따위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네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죠. 네.
나머지는 거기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그저쪽으로 가자. 근데 얘가 뭐야, 후보를 양보해 줄 것 같으니까 찍었던 사람들이란 말이죠.
아, 한덕수로 뭔가 단일화가 될 것 같으니.
예. 예, 뭐 이런 사람들이란 말이죠. 근데 이쪽에서 또 반발을 엄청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권성동이 딱 가가지고 선거 유세를 하게 되면 난리가 나잖아요. 뭐 차가 지나가면서 클락션 경적 빵빵 울고 졸 꺼지라고 그러고 막 내려와 내려와 소리 지르고 막 이러는 거예요.
이제 막 꺼지라고 막 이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사실 당연히 이제 단합도 잘 안 된 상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에 친윤 주류의 도움 없이는 선거 치를 수가 없는 거거든요. 거기 뭐 그 급조된 캠프잖아요. 김문수 캠프라는 게. 김문수 캠프에 있었던 사람들도 원래 한덕수 갈 사람들이 의원 꺼주게 해가지고 그 안에 들어갔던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나중에 또 다 나갔잖아. 단일화 국면에서. <laughs> 이러다 보니까 자기 혼자서는 못 치러요, 선거를. 그렇기 때문에 이제 권성동하고 이제 어느 정도 타협을 본 거죠.
아. 그러면 권성동 같은 경우는 대선 끝나고 난 뒤에 만약에 김문수 후보가 패배를 한다면 책임지고 뭔가 좀 할까요?
예.
아니면 계속 버티고 있을까요?
거기서 이제 버티지 않을까 싶은데, 이 사람들이 제가 볼 때는 뭐 책임지고 물러나고 이럴 사람들 아니거든요. 그럼 여기까지 오질 않았지.
아, 그렇죠.
그래서 아마 그들 사이에서 또 이제 제가 볼 때 연합전선 펴가지고 또 반한동훈 전선을 필지 않을까 싶어요.
대선 끝나고 난 뒤에도요?
대선. 왜냐하면은 저 사람들 지금 깝깝할 겁니다. 친윤들이.
네네.
일단은 대선 패배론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그렇죠.
너희들 때문이고 누가 봐도 분명하잖아요.
그렇죠.
명확하잖아요.
그렇죠.
일단은 사태를 이렇게 끌고 온 건 다 친윤들 덕분이에요.
그렇죠.
친윤들 때문이란 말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laughs> 그나마 또 단일화 소송 벌여가지고 그나마 선거 열기를 갖다 꺾어버린 것도 그들 책임이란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다른 한편은 김문수도 또 자기 약속했잖아요. 유권자들한테 약속하고 그 약속을 갖다 배반한 거거든요.
그렇죠.
거기에 대한 또 책임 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굉장히 떳떳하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연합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책임을 한동훈 책임이다 이렇게 연대해서 공격할 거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깝깝한 게 자기들은 근데 내세울 사람이 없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예. 내세울 사람이 없대요.
내세울 사람.
네.
그러니까 아마 별 생각 다 할 겁니다.
<laughs>
심지어는 이제 이준석
아, 이준석을 다시 내세워 가지고 한동훈을 뭔가 쳐내기 위한.
예. 그때 무슨 게임 있잖아요. 왜 우리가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무슨 게임이라 그러지 그거를?
네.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예, 그래가지고 이준석, 한동훈, 그럼 저 사람도 분명히 이준석 <laughs> 밸런스 게임.
아, 밸런스 게임 같은 거네요. 네네네.
저 사람도 선택을 보면, 그러니까 이번에 전체가 뭐였냐면은 그러니까 anything but 한이었어요.
네네.
모든 흐름들이 작년 총선 이후로 그 작년 총선부터 이미 그랬어요.
아. 네네. 네네.
anything but 한으로 쭉 왔고 이번 경선 과정도 anything but 홍이, anything but 저기였죠.
한이죠.
한이었죠.
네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한을 꺾을 투사가 누구냐, 선수가 누구냐를 놓고 이게 교체가 됐던 겁니다.
어. 그렇죠.
처음에는 이제 홍준표였지.
네네네.
홍준표가 이제 <laughs> 작년에 총선 딱 참패하고 부부 동반하고 딱 간 거야.
네네네. 네.
그 청와대가 아니라 용산 가가지고 같이 이제 부부 동반해서 밥도 먹으면서 뭐라 그랬냐면 내가 한동훈 잡겠다.
용산 가서 밥도 먹고. 네네. 아, 내가 잡겠다.
나를 밀어달라라고 했던 거죠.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물 먹은 거야 지금.
아, 물 먹었고. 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나경원이 또 불렀어.
네. 나경원.
그러니까 가니까 난가병이라 그러잖아요.
네네. <laughs>
난가하고 난가병 간 겁니다. 그러니까 나경원이 원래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막 드럼통 들어가고 막 난리가 났잖아요.
아, 뭐 이렇게 드럼통 들어갈 정도는 아니었죠. 네. <laughs> 네.
그래가지고 그걸 좀 해보려고 했는데 그것도 아니요. 나가리가 돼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홍준표가 되게 4인 중에 이제 홍준표가 들어갔는데 홍준표는 이제 아 그렇다면 나다.
네네. 이제 또 다시 나다.
나지.
네네.
나고 그래서 이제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뭐 2차 경선에서 내가 50% 넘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라고 했는데 떨어져 나갔잖아요.
라고 했는데. 아, 그렇죠.
그 사람들이 어디로 몰린 거예요? 김이었네. 김문수한테 몰렸네.
김문수한테. 네네.
근데 김문수에 몰린 게 김문수 가지고 안 된다는 거 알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동훈을 잡는 데는 홍보보다는 누구야? 그러니까 홍은 뭐가 문제냐면 쟤는 뽑히면은 단일화 안 해줄 것 같아.
네네. 어. 아, 독고다이니까 또.
독고다이란 말이죠.
네네.
아웃사이더란 말이야. 절대 단일화 안 해줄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랬는데 김은 딱 나와가지고 아, 그 전부터 자기는 단일화 할 거라고 일주일 내에 할 거다 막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니까 홍은 위험한 거야.
어. 그렇죠.
그래서 최종 2인 중에 이제 누가 들어간 겁니까? 한하고 김이 들어갔는데 김은 이제 딱 되고 나니까 난가 <laughs> 했는데 사실 너가 아니었지.
아. 아, 또 이제 또 통수를 친 거죠. 네네.
알고 있잖아. 아니 저기 한덕수였잖아.
네. 난가병 이거 심각하네요. 다 걸려 있네요.
예.
네.
한덕수였는데
네네.
그걸 갖다 이제 왜냐하면 자기가 이제 얻은 게 있거든. 공적인 지위가 있단 말이지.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법원으로 갔어도 그게 가처분 신청하면은 이게 인용이 됩니다. 법원에서 김문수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버틴 거죠, 계속.
음.
그 다음에 11일까지만 버티면 된다.
아. 어.
그리고 한덕수가 실패한 게 뭐냐면 실수한 게 뭐냐면 나는 11일 오면은 내 이름으로 등록 안 하겠다고 한 거야.
그렇게 얘기했었죠.
그러니까 바보 같은 짓이지. 저쪽에다 뭐야. 그럼 니들 11일까지 버티라는 얘기잖아요.
아.
이게 치킨 게임이라 그러죠.
오.
기차 두 대가 막 오는 겁니다.
네네.
어? 먼저 비키면 지는 거야.
그렇죠.
라고 하는데 저쪽에서 뭐, 나는 11일까지 안 하면 나는 먼저 비켜줄 거야.
비키겠다.
그럼 저쪽에서 그냥 가는 거지.
<laughs>
그래서 결국은 넘어가 버린 거고 그 가운데서 이제 앙금만 남은 겁니다.
네네. 아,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대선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뭔가 연합 세력 만들어서 반한 세력을 한다고 하면은 누구를 그때는 또 앞세울 수가 있죠?
모르겠습니다. 그때 뭐 그 김을 내세울 수도 있고.
어.
근데 김은 이제 책임론이 있는데 봐 이명박 아니 이재명 봐 <laughs> 대선 패배하고도 또 젖잘싸 아마 이제 40% 넘으면 젖잘싸 하면서 돌아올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김문수는요? 어. 아.
선거 결과에 따라 달라지는데 그러니까 진짜 참패로 끝난다면 이제 저 사람들이 참 재기하기가 힘들 테지만은 어느 정도 또 근접하게 되면은 그때쯤 되면 또 그거 가지고 졌지만 잘 싸웠다 또 이러면서 또 뭔 짓을 할지 몰라요.
네네. 네네. 어. 아. 그럼 말씀을 지금 종합해 보니까 이번 대선에서 만약에 김문수 쪽에서 애매모호하게 좀 그런 격차로 지게 된다면 다시 또 친윤들이 부활할 수 있는 발판이 또 될 수가 있는 거네요.
그걸 이제 발판을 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장기적으로 그게 알잖아요.
어.
모든 사람들이 다 알거든요.
네.
이번 그 경선 치르면서 아마 이제 확인했을 겁니다.
음.
이번에 그 대선 토론도 봤잖아요. 라고 하는 저런 스탠스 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게 너무나 분명해졌다는 거죠.
음. 그렇죠.
보수 유권자들도 이제 정신을 좀 차려야 돼요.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앉아가지고 유튜브에 나와서 떠드는 이상한 놈들 말 좀 듣지 말고 그놈들 자기들 자기 장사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좀 모자라요. 애들이 좀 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구별을 해야 돼요.
네.
운동을 하려면 전략 전술을 짤 수 있는 기획 있잖아요.
네. 네네.
이건 차가운 이성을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 응원할 때는 막 뜨거워야 되잖아요.
어.
근데 응원단장이 전략 전술을 짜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네. <laughs>
그냥 망하는 거예요, 그거는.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 항상 차갑고 냉정한 현실적 판단을 내리면서 그 다음에 가슴을 뜨겁게 하는 역할 분담이 돼야 되는데 유튜브가 아예 그냥 유튜브의 응원단장들이
네네. 그렇죠. 그렇죠. 어. <laughs>
이렇게 되니까 이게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운전대 없는 저희가 된 거, 운전대 없는 엔진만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막
그러네요. 어.
저기 수렁으로 막 가버린다라는 거죠.
네네. 아, 그런데 그런 어떤 응원단장들의 얘기를 윤석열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들었다라는 게 이번 계엄에서도 확인이 되다 보니까 고성국 씨랑 통화도 뭐 몇 차례나 했고 문자까지 주고받았다라는 것도 확인이 또 됐거든요.
예,
아, 이게 참 비극이네요.
비극이죠.
네.
자기가 계속 생각해 보세요.
음.
그 전부터 계속 쳐냈단 말이죠. 처음에 딱 오자마자 집권하자마자 이준석을 쳐냈죠.
그랬죠.
그 다음에 또 누구 쳐냈습니까? 한동훈 또 쳐냈죠.
한동훈 전했죠.
그 다음에 누구 또 쳐내려고, 김문수 쳐내려고 하다 못한 거잖아요.
어.
그때 다 쳐냈어요. 안철수 쳐내고 나경원도 쳐내고 누구도 쳐내고 누구도 쳐내고. 그러니까 다 같이 더 더 더 붙여나가는 게 정치인데 다 잘라나갔단 말이죠.
아.
잘라나가고 그 짓을 할 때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게 친윤들이고 친윤들은 그걸 팔아가지고 자기들의 권력을 갖다 공고히 해왔단 말이죠.
그렇죠.
그 덕분에 이제 이런 사태가 난 건데 이제는 책임도 못 지겠다 이런 상황.
그렇죠. 어. 아. 야, 진짜로 어떻게 보면 윤석열 정부를 말아먹은 장본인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전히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해서 똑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